안녕 여러분, 자말리입니다. 오늘 제가 카메라를 이렇게 켜온 이유는요, 제가 정말 자주 쓰는 맥 립스틱 추천 제품들, 이름하여 내가 꼽은 베스트 맥 립스틱 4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짜라란! 보통 맥 립스틱 하면 사회 초년생분들이 백화점 브랜드 립스틱 막 처음 접하고 이럴 때 가장 손쉽게 접하기도 하고, 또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하나쯤 구매해보고 싶은 그런 립스틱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많고 많은 총알 립스틱 중에서 제가 구매해가지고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4가지를 이렇게 추려서 가지고 온 거니까 맥 입문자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추천하는 맥 립스틱 첫 번째는요, 빠밤! 맥의 카인다섹시 컬러입니다. 일단은 손등에 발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컬러는 일단 매트 타입이고요. 이런 누드 베이지 컬러인데요. 제가 이거 구매한 지 1년이 조금 넘었는데 제 기준에서 이 정도 양이 남았다 하면 정말 찐으로 자주 썼다 하는 정도거든요. 이게 활용도가 정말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보통 이제 누드립 발라보면은 뭔가 좀 핏기가 없어 보이고 아파 보이고 약간 환자 같은 느낌이 나는 제품들 많잖아요. 근데 이 제품, 이 카인다섹시 컬러는 딱 생기가 있어 보이는 수준의 누드립이라서 부담 없이 바를 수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그리고 그라데이션 립을 연출할 때 바깥쪽에 베이스 립으로 깔아주기에도 정말 괜찮은 컬러라서 자주 쓰고, 또 제가 이렇게 많이 사용한 데는 또 이유가 있어요. 요거를 블러셔로 활용하면 굉장히 여리여리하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컬러거든요. 저는 보통 요걸 손가락으로 이렇게 녹여가지고 치크에다가 이렇게 펴발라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드립 혹은 베이스 립, 크림 블러셔 등 다양한 형태로 활용할 수 있는 컬러라서 카인다섹시 컬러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추천 컬러는 빠밤! 맥의 명실상부 베스트 컬러 루비우입니다. 사실 워낙 유명한 컬러라서 립스틱 좋아하신다는 분들은 하나쯤 소장하고 있을 만한 색상이죠. 이게 레트로 매트 타입이라 크레파스처럼 뻑뻑하게 발리고 딱 정석 레드 컬러예요.
사실 이 루비우 컬러 너무나 유명하다 보니까 저렴이 제품을 한번 찾아보려고 로드샵 돌면서 비슷하다는 제품을 하나하나 테스트해봤는데 색감이 비슷한 제품들은 많아도 이 매트한 질감을 따라올 저렴이는 절대 없더라고요. 이 루비우의 매력은 이 정석 레드의 컬러랑 이 뻑뻑한 질감이 어우러져서 만들어낸다고 생각하거든요. 유행을 타지 않는 베이직한 레드 컬러니까 꼭 한번 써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 루비우 컬러랑 더불어서 또 맥에서 가장 잘 나가는 제품이 칠리 색상이잖아요. 저도 사실 이렇게 하나 가지고 있긴 한데 요 칠리 색상을 오늘 베스트4 아니면 베스트 5에 넣지 않은 이유는 요런 브릭 레드 컬러, 고추장 같은 색깔은 우리 한국 로드샵 브랜드에서 좀 더 예쁜 색상과 더 좋은 질감의 립 제품들이 너무 많아서 넣지 않았어요. 역시 고추장의 민족답게 K-뷰티에서 고추장 레드 색상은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뽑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굳이 맥에서 칠리를 구매할 필요가 있나 싶어서 제외시켰습니다. 실제로 유명하다 해서 구매했는데 발라보고 실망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다음 세 번째 추천 컬러는 빠밤 맥의 레이디데인저 컬러입니다. 이것도 매트 타입이고 쨍한 오렌지 레드 색감이에요. 발림성이 되게 좋은 편이라서 연하게 바르면 발랄한 느낌도 나고 또 진하게 풀 립으로 발라주면 또 굉장히 팝하고 핫한 느낌도 낼 수 있어요. 저는 아까 소개해드린 이 카인다섹시 컬러랑 섞어서 자주 바르기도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또 요즘 같은 여름 날씨에 선글라스 큼지막한 거 하나 써주고 립에 포인트 컬러로 딱 발라주면 굉장히 예쁜 컬러입니다. 특히 웜 톤 분들 추천! 맥 립스틱 추천 컬러 마지막 컬러는 빠밤 릴렌트리슬리레드 색상이에요. 요거는 아이유 씨가 자주 바른 립스틱이라고 해서 한동안 유명했던 컬러죠. 레트로 매트 타입이고 푸른기가 살짝 도는 핑크 레드 컬러입니다. 맥은 이런 푸른 계열의 레드 색상을 참 잘 뽑아내는 것 같아요. 이 컬러는 솔직히 저는 웜 톤이라서 저한테는 막 그렇게 찰떡인 컬러는 아니지만 색상 자체가 너무너무 예뻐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입술을 컨실러로 커버해주고 톡톡톡 두드리듯이 연출해주면 꽃잎 같은 청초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제가 찐으로 자주 쓰는 맥의 베스트 립 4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렸지만 맥 립스틱 짝퉁, 가품 진짜 많으니까 조심하시고 혹시나 쿠팡이나 소셜마켓 등 인터넷에서 구매하신 분들은 정품과 가품 구분하는 방법 소개해드린 영상 참고하시길 바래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